네. <laughs> 오늘 하루를 어, 어, 아침 눈 떠서 호흡을 시작하면서 호흡을 좀 의식하면서, 그죠? 새벽에 일어나니까 좀 여유가 있는 거죠, 우리가, 그죠? 어, 호흡을 의식하고 거기에 기도를 조용히 담아서 예, 하루를 준비하되 뇌, 어, 육신적인 뇌도 살리고 어, 내 영도 기도로 살리는 이 아침 첫 시작에 하루를 준비하는 기도가 움직이면서, 예, 뭐 삼십 분도 좋은데 어, 뭐 이렇게 준비해서 뭔가를 할 때까지 어, 몇 시간, 유 목사님은 하루 그 시간 한 세 시간 정도 된다 그러죠. 예. 그래서 낮에 모든 상황을 기도로 바꾸는 것. 예. 뭐, 어, 정말 뭐, 벼, 어, 참, 음, 상황이 생각지 않은 상황, 또 지루한 늘, 어, 반복되는 상황, 뭐, 어, 막막한 상황 많죠. 근데 기도로 바꾸는, 음, 낮에 불시기도, 어, 밤에 이제 하나님께 답을 찾는, 예, 밤의 기도. 예, 뭘 알수록 기도가 보인다고 했죠. 예, 어제 분명하게 복음이 보일수록 기도가 보인다. 복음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선지자로 그리스도를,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데 참 선지자로 와야 될 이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예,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로 참 선지자로 우리를 하나님 만나게 하신 이것이 복음이다. 예, 죄 저주 우리가 도저히 어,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참 제사장으로 죄 저주 문제 해결하신 것, 그래서 우리에게 해방 주신 것, 이게 복음이다. 항상 복음은 요 세 가지다. 어, 사단의 권세를 우리가 뭐 진짜 죽을 때까지 노력해도 꺾을 수 없는데 하나님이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꺾으시고 승리 주신 이게 복음이다. 이게 모든 문제의 답으로, 어, 어디서 이 하나님 떠난 문제, 제 문제, 사단 문제에서 어, 그런데 우리는 이제 영원히 해결받았는데 우리의 뭐가 상태가, 예, 이 속에 상태가 있으면 복음을 잘 모르면, 그죠? 어, 복음을 잘 모르면 나도 모르게 어, 이 상태 속으로 빠지죠. 그래서 매일 복음을 확인하고 복음을 묵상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실제 적용하고, 그래서 그 빠지기 쉬운 상, 현실과 현장에 빠지지 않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실제 아, 아, 참 평안과 참된 아, 힘과 참된 능력을, 아, 참된 행복을 누리는 그 기도. 음, 그래서 나를, 기도를, 전도를 새롭게 하는 아주 짧은, 이번 주 전도학은 굉장히 짧아요. 십 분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왜 안 되냐? 어, 안 될 이유가 있는데 이미 우리가 중요한 아, 것들을 이제 나의 것으로 해야 되는데, 바로 내가 누군지부터 내 속에 어, 보이는 나, 내 뭐 인격, 성격, 기질 뭐 다 나라는 게 있지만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 어, 하나님의 힘, 하나님이 주신 부족함 없는 참 행복, 요거, 어, 그거 그리스도로 살리는 게 나라고요. 뭘로 살리냐? 오직 그리스도로 살아나요. 그게, 그죠? 예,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나는 두려움에 걱정에 잡히지 않고, 어, 그리고 정말, 어, 나를 속이는 사단을, 어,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꺾고 승리할 수 있는 이 그리스도로만 나를 새롭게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리스도로만 내 속에 있는 영과 참된 성령 충만의 힘과 참된 에덴 동산의 그 행복이 그리스도로만 살아난다고요. 그래서 복음을 알면 이제 기도가 아, 살아난다. 뭐가 기도냐? 이번 주에 진짜 어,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실제 그 보좌의 축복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거고, 그 보좌의 축복은 이삼칠의 빛을 비추는 건데 내가 그 속에 있는 거다. 그래서 보좌의 축복 주인을 인정하고 정말 그 주인의 힘을 기다리고, 어, 그러는데 그 복음의 보좌의 빛이 내게, 어, 또 현장에 나를 통해서 임하는, 결국 내 있는 곳이 플랫폼이 되고 복음을, 이 생명의 복음을, 영원한 생명으로 오신 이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고, 예, 파수꾼이 되고 내가, 그죠? 내, 나 자체가 안테나가 되고, 어, 결국은 내가 플랫폼 파수꾼 안테나 되어야 할 세계가 보이는 것, 그게 어, 이제 전도다. 복음과 기도와 세계, 복음을 알면 결국 기도가 보이고 기도 알면 결국 세계가 보이는 거다. 요거 실제로 안, 아, 이거 발견한 이 축복을 가진 한 사람, 바로 아, 사무엘인데, 그 사무엘을 통해서 뭐가 회복됐다고요? 교회를 회복하라. 하나님이 지금 어, 시월의 마지막 날이 바로 어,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가 호소했던, 그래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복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거지, 막 고행을 하고 막, 어, 막 노력하고 죽기 직전에 막 헌금해서 어, 천국으로 구원받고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또 막 훌륭한 일을 하고 막 너무 아름답게 막 아름다운 일을 하고 아름다운 거를 막, 어, 음, 교회를 막 아름답게, 굉장히 아름답게 또 굉장히 멋있는 삶으로 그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오직 그리스도로 구원받는 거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전달되도록 모든 분위기를, 그래서 교회에서 가장 복음 있는 교회가 가장 어, 신경 쓰는 게 이 방송 시스템이잖아요. 말씀이 편안하게 정확하게 들리도록, 그죠? 아, 진짜 복음, 어, 이 복음을 알고 진짜 기도를 알고 진짜 세계에 음, 이 복음을 알리는 나를 하나님이 플랫폼으로 파수꾼으로 안테나로 세웠다는 이거 아는 한 사람, 이 축복을 사무엘이 가졌는데 모든 응답이 올 수밖에 없다. 사무엘의 말이 예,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어, 사무엘을 아는 사람들이 어, 하나님을 믿고 이게 바로 참된 치유고 참된 능력을 회복하는 거다. 예, 요 생명이 없으니까 아무리 해도 안 된다. 복음을 아는 것은 생명이잖아요. 영원한 생명. 어디서? 지금 여기서 그걸 누려야 된다고요. 어, 이 생명을 어, 찾아서 많이 누리려고 잘 누리려고 막 어, 음, 분위기 좋은 데를 어, 우리가 막 뭐 헤매면서 또 찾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진짜 누리는 이 축복으로 나를 새롭게 하고 기도를 새롭게 하고 정말 전도를 새롭게 하는 이 축복 하나, 사무엘이. 그랬더니 세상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미스바로 어, 모이게 하고 어린 양, 어린 양 제사로 또 모든 백성이 오직 여호와만 바라보도록 이 복음의 축복이 뭐, 뭐가 됐죠? 예, 전달. 사무엘이 이 축복을 가졌는데 그게 전달되면서 결국 다윗 같은 음, 진짜 그 축복 전달하면서 기름을 부었는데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된, 그래서 결국 세계를 살리는 다윗 같은, 아, 그래서 결국은 성전의, 성전 회복에, 교회 회복에 진짜 축복을, 어, 사실 이거를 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라 그랬어요. 그죠? 어, 성전 회복하는 거. 어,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치유할 성전 회복하는 거. 이 생명의 복음 붙잡고 예배하고 기도할 성전 회복하는 거. 그걸 전달해서 그 축복을 받으니 이제 뭐가 막아졌다고요? 재앙. 어, 교회가 무너지고 후대가 비참하게 죽는 그 재앙, 교회의 자, 재앙, 후대의 재앙이 멈춰졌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무엘의 축복, 다윗을 세우는 축복, 그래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미래가 살아나는 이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아, 주시면서 새롭게 이제 오늘 최고의 날이 될 수 있는 건 이 복음을 아, 아는 거다. 기도가 뭔지 아는 거다. 그래서 전 세계가 뭐가 필요한지, 내 역할이 뭔지를 아는 거, 그게 오늘을 최고로 만드는 최고의 날이다. 예, 이 새롭게 시작하는 축복을 아, 이번 주에 우리가 계속 새롭게라는 아, 단어를 우리가 적용하면서 기도하면서 한 주 교회를 회복하는, 보이지 않는 내가 하나님의 성전, 나 내가 살아나는 교회 회복, 이 교회 나, 나 같은 사람들이 모인 이 또 교회 당에 모인 아, 이 두란노 교회 회복, 현장 교회 회복, 우리 가정 교회 회복, 아, 정말 교회 회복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합심해서 잠깐만 기도할까요? 하나님.